할렐루야. 그동안에 평안하셨는지요? 오랜만에 또 영상을 올립니다. 그동안에 많은 분들이 우리 기도 모임, 기도원으로 찾아주셔서 도저히 안 되게 생겨가지고 좀 확장 공사를 좀 했습니다. 더운데도 또 멀리서 오시는 분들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더 넓혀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더 함께 예배 드릴 수 있는 장소를 더 넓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가 사랑하는 종이 문산에 있으니 좀 다녀오라고 말씀하셔서 문산을 다녀왔습니다. 문산이 여러 군데 있는데 한 일주일 정도 기도하면서 서천 쪽으로 갔다 왔습니다. 조그만 시골이었었는데 가보니까 그곳에서 또 옛날에는 오래된 교회인데 그 당시에는 엄청 크게 지은 그런 교회를 만났습니다. 또 주의 종을 만났는데 60이 좀 넘은 그 목사님이셨는데 이제 시골 목회가 점점 저물어가는 모습을 목사님을 통해서 발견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제 젊은 층들은 자꾸 떠나고 또 노년층이 점점 연로해지시면서 요양원으로 가시고 또 천국으로 부름받아서 가시는 분들도 있고 계속 줄어들어 가지고 지금 한 10여 명의 예배를 드리시는 모양인데 예배당이 2층에 있어서 또 힘드신 분은 그곳에 올라가지 못해서 시골교회 재정도 어려운데 2천만 원 정도 들여서 호이스트를 설치한 모습을 또 그리고 보고 왔습니다. 그 목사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앞으로 10년 길게 보고서 10년을 본다고 그래요. 그 이후에는 불가피하게 교회가 문을 닫아야 될 그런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그 목사님은 마지막 때까지 한 명 남으실 때까지 그때까지 기도하고 같이 그렇게 하고서 주님 부르심을 맞이하겠다고 이렇게 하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게 하고 또 한 군데를 더 이제 보고 왔는데 거기에는 목사님이 포항제철 좋은 직장에서 40대 초반에 직장을 그만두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서 또 목회하시는 모습을 보고 왔습니다. 17년째 목회를 하시는데 성도가 한 명도 없어요. 그래도 하나님께 간구하고 기도하고 꾸준히 포기하지 않고 사모님과 그렇게 목회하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는데, 장인어른이 목회를 하시는데 그 사모님이 처음에 결혼할 적에 조건이 세 가지 조건을 내세우셨답니다. 첫째는 목회를 안 하실 것, 그 다음에 시골에서 살지 않을 것, 그 다음에는 농사를 짓지 않을 것, 이렇게 <laughs> 세 가지를 제안하셨다는데, 그렇게 하기로 하고서 결혼을 했는데 지금 세 가지를 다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나의 앞길을 내가 준비하고 내가 계획해서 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인도해 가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서도 그 목사님은 원어 성경을 이제 번역하는 그런 작업을 하고 계셨는데 약 70%를 번역했다고 그래요. 근데 왜 그렇게 어려운 이 사역을 하시기 시작했냐 그랬더니 이제 원어 성경을 인용해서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들이 어떤 때는 보면은 잘못 오용한 것을 갖다가 또 사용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자기가 직접 그렇게 뛰어들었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성도에 대한 욕심도 없고 정말 베베와 같은 그런 성도 한 명을, 그런 집사 한 명만 배출할 수 있으면 좋겠다. 그리고 그냥 신앙생활만 하고 주님을 깊이 만나고자 하는 소망도 없고 그러는 사람들은 본인도 지치고 그런 사역은 하고 싶지 않다. 그런 분들이 왔었는데 내려놨었던가 봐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 때까지 거기서 다른 데로 떠나고 싶은 마음도 있었는데 이제 그곳에서 주님 오실 때가 다 가까워졌으니까 이제 주님 맞을 준비하고 그렇게 하고서 같이 천국에서 만나기를 약속하고 그러고 왔습니다. 할렐루야. 자, 그렇게 해서 저희들 사역에 대해서 조금 이제 말씀을 드렸고, 필리핀 갔을 때도 한번 말씀드렸죠. 이제, 뭡니까?
개척해가지고 현지인 사역을 하시는 목사님이었었는데 개척하셔가지고 한 40, 50명 정도 되면은 거기에서 꼭 목사 안수를 안 받더라도 제자를 신실하게 하나님 말씀을 가리켜서 그 리더를 세워가지고서 교회를 개척해서 넘기고 넘기고 여러 번 한 그런 목사님을 뵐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지금 한 외국을 자비량으로 해서 한 27개 국가를 돌았는데 거의 그렇게 신실한 분들만 만나게 하는 하나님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할렐루야. 자, 오늘은 재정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하는데, 이제 마지막 때가 되니까 이제 재정에 대한 압박과 많이 어려움을 겪는 그런 분들을 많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는 제일 이 생각과 마음 속에서 영적 전쟁이 치열한 부분이 이 사람들 먹고 마시고 생활하는 이 터전을 만들 수 있는 하나님 다음으로 제일 많이 이 영적인 어떤 그런 영향력을 끼치는 재정에 대한 것, 제일 많이 영적 전쟁이 치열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마지막까지 이렇게 참 내려놓지 못하고 마지막까지 참 힘들어하는 부분들, 그런 분들을 참 많이 보았는데, 예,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하시냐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한다고 이렇게 말씀하셨고, 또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말라기 3장에서는 그 11조와 봉헌물은 내 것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어찌 내 것을 도둑질하느냐 이렇게 말씀하시고, 또 10절에서는 너희 온전한 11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양식이 있게 하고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문을 열고 쌓을 곳이 없도록 네 창고에 붓지 아니하나 시험하여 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시험해 보라는 말씀까지 그렇게까지 인용해서 말씀하셨는데, 재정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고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또 부와 귀가 주께 말미암고 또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에 주의 손에 있다고 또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마태복음 6장 20절에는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내 보물이 있는 곳에 내 마음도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며, 또 가난한 자에게 나눠주고 이렇게 하라고 그러셨습니다. 가난한 자에게 나눠주는 것이 나에게 구워주는 거라고 주님은 그렇게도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잠언서는 죄인의 재물은 의인을 위해 쌓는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 죄인의 재물을 이렇게 옮겨서 이렇게 하나님 손으로 옮겨주시기도 한다는 말씀이 몇 군데 나와 있습니다. 할렐루야.
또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그래요? 이제 이방인과 같이 먹을 것, 쓸 것, 입을 것을 구하지 말아라 그렇게 말씀하시고, 하늘에 나는 공중의 새를 보라 또 이러면서 뭐래요? 들에 핀 백합화를 보아라. 그러면서 그들도 먹이고 입히지 않느냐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제일 많이 속는 부분이 그런 부분인데, 생각하면서 제가 몇 번 말씀드렸었죠. 욥기서 3장 26절, 내가 두려워하는 것이 나에게 임했고 무서워하는 그 무서움이 나에게 덮쳤다고 이렇게 욥의 고백을 볼 수가 있는데, 그 무서움과 두려움 이런 것들이 사단으로부터 주는 것인데, 우리가 그것을 생각하고 깊이 그걸 묵상하다 보면 그 일이 그대로 일어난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계시록에서는 또 두려워하는 자는 불못에 넣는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잖아요. 근데 환경을 보면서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환경이어서 두려워하는 것 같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이 성경을 통해서 곳곳에 많은 약속들을 이렇게 해주셨고, 자기를 신뢰하고 믿을 적에 하나님께서 채우신다고 그러셨어요. 너는 가난한 자 같지만 부요한 자요, 아무것도 없는 자 같지만 너는 모든 것을 가진 자라고 말씀도 하시고, 또 네가 내 마음에 있고 내 말이 너희 안에 있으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고 말씀하셨고, 또 재정에 대한 건 굉장히 많은 이 약속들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믿지 못하고 그렇게 하는 것은 두려워하다. 이 욥기서에 나오는 그 두려워함이 메린나오는 뭐냐면 찢어지다, 깨지다, 파괴되다. 그런데 이 말씀은 하나님과의 약속이 깨어지다, 하나님과의 계약이 파괴되다, 이런 내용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 두려워하는 거나 환경을 바라보면서 놀라고 두려워하는 것은, 그것은 마귀가 좋아하는 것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끝까지 힘든 일이 있더라도 기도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그렇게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12 정탐꾼을 이제 볼 적에 두 사람은 이제 긍정적인 말을 했고, 그 다음에 저들은 우리의 밥이다 이렇게 이야기까지 했었는데, 10명은 자기들이 눈에 보는 대로 그대로 가서, 그들이 거짓말을 한 것은 아니에요. 10명이 본대로 느낀 대로 얘기를 했는데, 그것을 하나님은 미워하십니다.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행하실 것을 보고 미리 보고 그래야 됩니다. 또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것도 그렇죠. 그 밑에 돌을 적에 어떻습니까? 어린아이들과 짐승들까지 같이 돌을 적에 위에서 돌, 조그만 돌 하나, 화살 하나만 쏴도 그냥 공격을 당하는데 하나님은 왜 그렇게 하셨을까? 또 요단강을 건너는 그 여리 볼 적에 그렇지 않습니까? 제사장들이 그 흐르는 물에 첫 발을 디딜 적에 물이 거슬러 올라가면서 그것이 갈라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또 모세를 통해서도 홍해바다를 갈릴 적에도 전혀 앞길이 보이지 않는 데서도 하나님께서 열어주시고 그렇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완전히 절벽 아래까지 서는 것 같은 그런 모습 속에서도 담대하고 주님을 끝까지 믿고 신뢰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신뢰할 수 있는 것은 내 스스로는 되지 않습니다. 내 안에 있는 모든 죄악을 다, 모든 죄를 다 떨어버리고 다 회개하고 온전히 성령에 매여 있을 때는 죽음이 조금도 두렵지 않습니다. 정말 지금 누군가가 와서 목을 친다 할지라도 두려움이 없는 것입니다. 이 내 속에는 깨끗하고 정직하고 바르고 이렇게 살아갈 때에 모든 두려움도 뛰어넘고 하나님께서 먹을 것, 입을 것, 쓸 것 하나님 채우시는 것을 늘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모두가 그렇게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을 끝까지 신뢰하고 그렇게 가야 됩니다. 마태복음 19장 29절에 보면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와 부모와 자식과 전토를 벌인 자는 여러 배를 준다고 그랬어요. 현세에서 여러 배를 준다고 그렇게 말씀하셨거든요. 마가복음 10장 29절에서는 똑같은 말씀인데 100배를 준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 다음에 누가복음 18장 29절도 또 똑같은 말씀입니다. 제자들이 각각 다르게 이렇게 다른 분이 이렇게 기록을 했지만 내용은 똑같아요. 여기도 여러 배를 준다고 했습니다. 이 내세에 준다는 게 아니라 현세에서 여러 배로, 한 배면은 100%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100%를 주겠다고 그렇게 약속을 하셨으면 주십니다. 일단 드리고 나서 그 다음날 금방 이렇게 갚아주시는 것은 아니지만 믿음으로 드리고 또 기도하고 그렇게 할 적에 하나님께서 그 믿음의 통과가 되고 난 다음에는 하나님 흔들어 보시고 넘치도록 채우시고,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시면은 내 생각과 주님의 생각이 똑같기 때문에 내가 생각하는 것만 해도, 생각만 해도 하나님 그대로 이루십니다. 제가 목회자 집중 회개성회 할 때 그 책을 썼습니다. 제목을 생각만 해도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손이라고 해서 그냥 워딩을 지가 집사람과 같이 워딩을 해서 책을 써서 그 제본해가지고 목사님들에게 선물로 드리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그렇습니다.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시면은 성령님과 나와 생각과 마음이 하나가 되기 때문에 늘 일치된 연합된 모습으로 그렇게 갈 적에 하나님께서 위험한 곳에 가더라도 늘 감춰주시고 또 천군천사 동원해서 막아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까마귀를 통해서 엘리야에게 먹이를 갖다 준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께서 채우십니다. 우리가 이제 주님 오실 때가 다 됐기 때문에 더 생각과 마음 어느 곳도 펑크가 나는 곳이 없도록 잘 정돈하고 우리 생각이나 생각하는 것, 이것이 신앙입니다. 그래서 잘 지키고 그렇게 해서 주님 앞에 설 때 우리 모두가 다 기쁨으로 행복한 그런 마음으로 주님 앞에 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하여 점이나 흠이나 티 모든 것들을 다 제거하고 주님께서 이제 잘했다 칭찬하는 그런 우리 모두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승리하세요.